우리 몸 다 망가집니다. 암 걸려요. 암 걸려. 암 걸리고 세포, 사장님, 공장 기계 끄시죠? 꺼라. 그래서 공장기 꺼버려요. 우리 몸의 공장 기계를 스위치를 내려버려요. 있는 건 다 살이에요. 다 살. 그게 뭐예요? 요요, 요요. 근데 이게 다시 이렇게 안 드시면 우리 몸의 호르몬, 우리 몸에 있는 뇌 세포막, 이런 거 다 지방이 필요한 거예요. 아침, 점심, 저녁 동일한 양 정도를 드시고, 그리고 일곱 시, 여덟 시에 드셔도 돼요. 다만, 다만 바로 주무시면 안 된다. 따라서 여섯 시 이후에 아무것도 먹으면 안 된다. 탄수화물은 섭취를 하셔라. 탄수화물을 무조건 섭취하지 않으면 아마 땀 빼는 것은 살 빠진 거 관계없다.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 살 빠진다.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 살 빠질 수 있어요. 근데 그건 죽어가는 거예요. 자, 포스코, 삼성 반도체 주문 물량이 줄어도 공장 기계 꺼 안 꺼? 왜 안 꺼? 껐다가 다시 돌리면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가요. 계속 가동을 시켜야 돼. 가동을 시키면서 차라리 놀리더라도 나중에 주문이 들어오면 그때 활용하는 것이 훨씬 더 비용이 절감되고 훨씬 더 생산에 차질이 없다. 우리 몸에 삼성 반도체, 포스코 기계 돌리는 건 뭐예요? 바로 이게 바로 대사율이에요. 대사율은 유지를 해줘야 돼. 유지해주지 않고 대사율이 확 감소하면요, 다시 끌어올리려면 엄청 힘들어요. 자, 하루에 한 끼 먹다 보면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? 하루에 한 끼 먹다 보면은 우리 몸에서 어우, 이거 물건 안 들어온대요, 사장님? 좀만 더 버텨봐라. 사장님, 지금 이 주째인데 주문이 안 들어옵니다. 아침만 들어오고 점심 저녁에 아무것도 안 들어옵니다. 아, 어떡하지? 사장님, 공장 기계 끄시죠? 꺼라. 그래서 공장기 꺼버려요. 우리 몸의 공장 기계를 스위치를 내려버려요. 왜냐면 하루에 한 끼 먹으면 굳이 공장을 돌릴 이유가 없어요. 뭐예요? 대사율이, 보세요. 감소해. 대사율이 감소하게 되면은 그다음부터는 요 정도까지만 소화시켜 줄게. 네? 네가 먹으면은 우리는 요 정도까지만 소화시켜 줄 거니까 더 이상 먹지 말라고 세팅이 되는 거야. 자, 이제 하루에 먹다가 몸무게가 뺐어. 내가 몸무게를 오 킬로그램 뺐어. 그래서 아, 행복하다. 이제는 다시 내가 먹고 싶어도 먹고 해야 돌아가야지. 그래서 돌아가잖아요. 그러면 어때요? 이미 공장 기계는 안 돌아간단 말이에요. 음식물이 들어오면 뭐예요? 남는 건 다 살이에요. 다 살. 그게 뭐예요? 요요, 요요.
근데 이게 다시 이렇게 올라오려면 엄청나게 노력하셔야 돼요. 엄청나게 힘들어요. 따라서 하루에 한 끼 다이어트는 당장은 살 빠질 수 있지만 우리 몸에 있는 공장 가동률, 대사율을 훨씬 저하시키기 때문에 금방 요요가 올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이 대사율을 끌어올리려면 두 배, 세 배의 노력이 필요하다. 절대 권치 않는다. 새끼 드셔라. 알겠죠? 마지막, 다이어트를 위해서 지방은 아예 먹지 말아야 된다. 절대 아니다. 지방 드셔야 된다. 지방을 안 드시면 우리 몸에 호르몬, 우리 몸에 있는 뇌 세포막, 이런 거 다 지방이 필요한 거예요. 지방 안 드시면, 극도의 지방을 회피하시면은 우리 몸 다 망가집니다. 암 걸려요. 암 걸려. 암 걸리고 세포, 우리 몸 염증 엄청 올라갑니다. 만성염증. 트랜스 지방을 드시지 말라고. 트랜스 지방. 뭐예요? 패스트푸드, 가공식품, 쉽게 말하면 뭐 이렇게 뭐야, 식히면은 하얗게 굳어버리는 지방이 있죠. 그러니까 트랜스 지방이에요. 그런 거 빼고, 듣기만 해도 정말 싫은 아보카도, 견과류, 올리브유, 연어 이런 거는 다 우리 몸에 좋은 지방이에요. 건강한 지방은 꼭 드셔야 된다. 요것만 아시면 어떻게 다이어트가 안 되겠냐고요. 오늘 제가 여러분 공유합니다. 저는 팔십이 킬로그램까지 빼볼게요.